합격 합격. 강민경처럼 유튜브 할 수 있을까? 됐던 것 같고 오늘 뭔가 그냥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엄청 맛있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 근데 맛있었어. 합격 합격. 오늘은 동네 아는 형, 이 근처에 사는 형이 있어가지고. 짜잔!
와, 뭐야? 대박.
내가 형 위해서 뽑았어.
너무 고마워.
오락실에서.
야, 너무 고마워 진짜. 감동. 아닌 것 같아 진짜야.
아, 그래?
응. 산리오가 박혀있는 건 진짜. 남양주 같지.
어.
우리.
했을 때 또 다른 양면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매력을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도 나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외국 특히 뭐 유럽 쪽이나 이런 사람들은 너무 자유.
어, <laughs> 아니, 개 잘 나오네요. 손떨방 왜 이렇게 잘 됨?
지금 천천히 가고 있었어.
지리네.
배고파서 밤에 <coughs> 찹쌀 라티오 이거랑 다 먹었는데 이거 설곤약 처음으로 먹어봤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다. 어떻게 이 곤약으로 오징어 같은 느낌을 만들었는지 참 맛있어 보여가지고 샀어. 맛있습니다.
고난이도의 금연을
강민경처럼 유튜브 할 수 있을까? 오늘은 당근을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책상처럼 쓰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일을 하기가 좀 집중이 좀 덜 된다 해야 되나? 뭐 자세나 이런 게 불편하잖아요, 아무래도. 그럼 저와 함께 가시죠. 출발. 출발. 아담한 크기의 책상을 get했다. 여기 어떻게 바꿀 거냐면 요거를 이쪽으로 바꾸고 책상을 여기다 놓는 걸로. 짜잔. 이렇게 바꿨습니다. 쓰다 보면 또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살겠습니다. 이렇게 뭐라고 하지 마세요. 사전을 사러 갑니다. 국어사전. 어휘력이 요즘에 많이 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오랜만이야. 스마일핫과 도배극이 샀습니다. 허공. 딸기 트럭이 있어요. 딸기 한 상자에 5,000원이래요. 살까? 샀습니다. 진짜 안 예쁘다. 지금 친구가 환승연애를 보고 있었는데 친구가 자기 기분이 별로 안 좋다고 같이 환승연애를 보면서, 원래 그런 뭐 와달라 이런 얘기를 하는 친구는 아닌데 뭐 안 좋은 일이 있나 봐요. 그래서 가서 같이 보고 재밌게 하하호호 깔깔거리다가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고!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저희 왕십리를 가서 왕십리에서 리턴 프리로 이용해가지고 영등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추운데 좋아요. 좋은데 추워. 하고 친구 집 가고 있어요. 친구 픽업해서 치킨 도착했습니다. 친구 집이랑.
진짜 재미없을 것 같아.
다 말랐다. 중랑천으로 내려왔습니다. 뭔가를 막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잡생각이 많았던 하루였던 것 같거든요. 뭔 생각인지도 이렇게 뭉쳐지지도 않는 생각이었어요. 그냥 진짜 그야말로 잡동사니 생각들.
많이 뛰고 많이 걸어봤는데 얻은 깨달음이 있어요. 걸으면 생각하게 만든다면 뛰는 건 그 생각이 사라지게 만들어요. 뭐 발목, 무릎 뭐 이런 거를 다 일일이 느껴야 되기 때문에 뇌가 이 다른 생각으로 퍼지는 걸 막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싶을 때는 걷고, 생각을 하기 싫을 때, 마음을 비우고 싶을 때는 뛰는 편입니다. 그러면 마저 뛰고 오겠습니다. 이게 이 라이징 리젠스의 묘비 같은. 아, 콧물 나. 자주 또 이제 날씨가 풀려지고 있으니까 자주자주 뛰어가지고 거리랑 페이스를 좀 만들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다리 빨개졌어. 떨어뜨릴 뻔했어. 안녕. 짱 귀엽다 너. 응?
식사권 3개만 주세요.